안녕하세요 여러분. 쉿, 공정거래 비밀과외 진행을 맡은 김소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불공정거래 피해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 알아볼 텐데요. 쪽집게 과외처럼 대처법을 쪽쪽 집어주실 전문가님과 불공정거래 사례를 공유해 주실 김공정님을 모셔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경영환경 및 산업 트렌드가 다른 나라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양적 팽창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가맹, 대리점, 하도급 등 거래 분야에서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규모가 커진 만큼 거래관계상 지위가 불공정한 경우도 많아졌는데요. 특히 공정이란 단어가 매우 어렵게 다가오실 수 있어요. 어디서 쉽게 설명해 주는 곳도 없고 법률 용어가 어려워서 이해하기도 어렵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도 지금 불공정을 겪었는데도 모르고 계실 수 있어요. 이를 조금이나마 해소하고자 전문가님과 김공정님과 같이 쉽게 내용을 풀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전문가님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공정거래지원센터 법률상담관 이채은 가맹거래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제가 겪은 불공정 거래 이야기를 하러 나온 김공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사연부터 공유해 보겠습니다. 적자 때문에 프랜차이즈 가맹 계약을 해지했는데 위약금? 위약금 때문에 잇따르는 편의점주의 극단적 선택. 사업 부진으로 말미암아 약정 기간 내에 가맹 계약을 해지하려고 하자 가맹본부가 과도한 위약금을 부과하여 폐업조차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비단 가맹 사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거래관계에서도 위약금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맹계약을 체결했을 때 예상과 다르게 가맹본부가 계약 당시에 제시한 예상 매출액보다 한참 못 미치는 매출을 기록을 했거든요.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매출이 하락한 거죠. 그래서 점차 적자가 누적이 되니까 가게를 닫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근데 가맹본부에 중도 해지를 요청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가맹본부 측에서는 가맹 중도 해지 위약금을 요구를 하더라고요. 처음에 작성한 가맹계약서에 한쪽이 중도에 가맹계약을 해지할 경우 상대방에게 위약금 천만 원을 지급한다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 제 입장에서는 가맹점 운영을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도 매출이 안 나오고 또 적자가 계속되는 것 때문에 가맹본부에다가 중도 해지를 요청한 거니까 그 위약금이 많이 부담이 되죠. 이런 상황을 계속 얘기를 해도 가맹본부에서는 계약서 규정대로 천만 원의 위약금을 지급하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런 경우는 정말 난감하시겠어요. 가뜩이나 적자를 기록했는데 위약금까지 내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전문가님?
한국공정거래조정원 최근 통계에 따르면 프랜차이즈 분쟁의 육십 퍼센트가 창업한 지 이 년 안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 중 부당한 손해배상 의무 부과가 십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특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가맹점 폐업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보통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계약 중도 해지를 가맹본부에 요청하는 경우에 가맹본부는 가맹계약서 규정에 따라 중도 해지 위약금을 청구합니다. 다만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계약을 준수해서 가맹점 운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와 같이 계약 당사자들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지속되고 가맹본부가 계약 당시 제공한 예상 매출액 산정서보다 현저히 적은 매출이 지속되어 폐업을 하고자 하는데 가맹본부가 계약 해지에 따른 위약금을 모두 지급하도록 요구한다면 가맹점 사업자는 폐업의 자유를 제한받게 됩니다.
음, 이게 참 어려운 용어일 수 있는데 위약금이 정확하게 뭔가요, 전문가님?
어려운 법률 용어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좀 단어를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그 위약금, 계약상 약속을 위반한 것에 대한 금전적인 대가, 즉 계약을 체결할 때 당사자 어느 한쪽이 이 계약을 위반하면 일정한 금액을 계약 상대방에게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을 미리 약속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느 한쪽이 계약서에 정한 약속을 위반할 경우에 계약 상대방에게 손해가 발생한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이고요. 발생할 손해액을 예정하여 금전으로 환산한 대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가맹사업법에서는 가맹본부가 우월한 지위를 이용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과중한 위약금을 부과하는 등 부당하게 손해배상 의무를 부담시키는 행위를 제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제한을 할 정도로 부당하고 과다하게 손해배상을 하는 사례가 많나요?
손해배상 청구 사례는 계약관계에서 종종 발생합니다. 다만 손해배상을 청구한다고 해서 모두 부당하다, 과다하다라고 볼 수는 없고요. 부당하고 과다하다라는 기준이 공식처럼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개별 사건의 구체적 내용을 검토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앞의 사례와 같이 코로나로 인해 매출이 감소하여 적자가 누적되고 원자재 가격, 인건비 등 각종 운영비용이 많이 증가하면서 실질적인 이익이 나지 않아 더 이상 가맹점을 운영하기 어려운 사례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정 사례에서는 가맹본부가 중도 해지, 경업금지 위반 등을 이유로 억 단위의 위약금을 청구한 사례도 있습니다. 과중하다, 부당하다 여부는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세밀하게 따져봐야 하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도 필요합니다. 과중 부당 여부를 다투는 과정에서 인천시 공정거래조정원 혹은 기타 일부 광역자치단체에서의 조정협의나 민사소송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그 과정에서 감액된 금액으로 합의에 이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가맹점 측인 제가 중도 해지 요청을 했으니까 무조건 위약금을 물어야 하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가맹본부가 제공한 예상 매출액보다 한참 못 미치는 매출을 기록했다는 부분입니다. 원칙적으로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는 가맹계약서에서 정한 계약기간을 준수하여야 하고 중도 해지를 하게 될 경우 계약상 책임이 뒤따릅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사례와 같이 가맹점 매출액이 가맹본부가 제공한 예상 매출액의 최저액에 미달하고 법률에서 정한 요건에 해당될 경우 가맹본부가 위약금을 부과하는 것이 금지되고 가맹점 사업자는 중도 해지를 요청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특정 상황일 경우에는 위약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자, 그렇다면 가맹점이 가맹계약을 해지를 요청할 수 있는 법률적 근거도 있나요?
네, 가맹사업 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아, 가맹사업법이라는 법률 용어죠?
맞습니다. 가맹사업법의 관련 규정에 따르면요, 가맹점 사업자가 영업을 개시한 날이 속하는 어, 달의 다음 달부터 일 년간의 평균 매출액이 가맹본부가 제공한 예상 매출액의 최저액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위약금을 부과하는 행위가 금지됩니다.
아, 그 말이 좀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어, 그러니까 제가 영업을 시작한 달에 그 다음 달부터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예를 들어 가맹점 사업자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에 영업을 개시하였다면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이렇게 십이 개월 동안의 평균 매출액이 가맹본부가 계약 당시에 제공했던 예상 매출액의 최저액에 미달하는 경우 본 규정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한편 중도 해지에 따른 위약금 산정 방식은 계약 내용, 업종, 어, 귀책사유 유무 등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렇게 예상 매출액보다 미달한 경우에는 무조건 위약금 요구가 금지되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계약을 위반한 경우 가맹본부가 제시한 경영 방침을 준수하지 않거나 이에 준하는 사유로 인해 평균 매출액이 예상 매출액의 최저액에 미달한 경우에는 제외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어, 가맹계약을 중도 해지하고 싶은데 가맹본부가 요구하는 영업위약금을 모두 내야 하는지 의문이 드신다면, 첫째, 가맹점 영업을 개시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부터 일 년간의 평균 매출액이 가맹본부가 제공한 예상 매출액이 최저액에 미달하고, 둘째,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계약을 위반하거나 가맹본부가 제시한 경영 방침을 준수하지 않은 등의 계약 위반 사항이 없어야 합니다. 어, 즉, 계약을 더 이상 지속할 수 없는 계약 해지에 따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도 동시에 따져봐야 할 문제입니다. 일례로 다른 조정 사례에 따르면 호텔에 입점한 가맹점 사업자가 호텔 이용객 수가 줄어들어 가맹점 매출도 하락하게 되자 가맹본부에 중도 해지 요청을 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가맹점 매출 하락 및 더 이상 운영을 계속하기 어려운 주된 원인이 가맹점 사업자에게만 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가맹본부가 청구한 위약금 전부를 인정하지 않고 감액하여 조정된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가맹점 사업자가 건강 악화를 이유로 중도 해지 요구를 했는데 본사의 위약금 청구가 과중하다고 보아서 일부 감액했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저처럼 법률을 잘 모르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 가맹 계약을 할 때 뭘 봐야 되나요?
오, 이건 저도 궁금하네요. 이 부당한 위약금을 내지 않으려면 무엇을 먼저 봐야 되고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해야 될지 알려주세요.
앞서 살펴본 사례는 가맹사업법에서 일정 요건 하에 예외를 규정한 것이므로 이를 일반화하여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부당한 위약금이나 불공정 거래로 인한 분쟁 등을 예방하기 위해 사전에 살펴볼 것들이 있다면요. 첫 번째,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계약서상 지나치게 불리한 조항이 있는지 먼저 확인한 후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계약서에 위약금이 규정되어 있는 경우 각 위반 사유에 따른 위약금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시고 공정거래위원회 표준계약서와 비교하여 의문점이 있을 경우에는 가맹본부나 전문가로부터 그 내용을 설명 듣고 명확히 이해한 상태에서 계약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계약 체결 후 외부 경영 환경 등의 문제로 인해 더 이상 영업을 할 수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 위약금의 감경, 면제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이 감경 면제 요청을 거부할 경우에는 계약을 더 이상 지속하기 어려운 그 원인이 무엇인지 밝히고 경우에 따라 상대방에게 귀책 사유가 있을 경우에 해당 증거 자료를 가지고 분쟁조정 협의를 통해 접점을 마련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아, 그렇군요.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례, 가맹계약을 중도 해지할 때 부당한 위약금 및 손해배상 청구에 대한 부담을 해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이에 대해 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그 어렵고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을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요. 어, 궁금한 것들이 모두 다 해소가 됐습니다. 어, 오늘 알려주신 걸로 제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맹본부와 소통 과정에서 불공정 거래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을 때 개인적으로 모든 자료를 찾아보고 대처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럴 때는 적극적으로 인천광역시 공정거래지원센터 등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인천광역시 공정거래지원센터에서는 불공정거래 피해에 대해 전화상담, 방문상담, 온라인 상담 등 다양한 창구가 여러분께 열려 있습니다. 이것으로 공정거래 비밀과외 상편을 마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감사합니다.